네, 화면에 사과로 인사를 드리네요. 오늘 만들 것은 ABC 주스, 그리고 거기에다가 스마트 앤 세시를 좀 넣을 건강 주스를 만들어 볼 텐데요. 이렇게 사과는 껍질채 제가 갈 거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레몬을 넣어서 이제 세척을 할 겁니다. 아시겠지만 레몬을 넣었기 때문에 플라스틱 통에다가 이렇게 담으시면 절대 안 되고요. 지금 이렇게 스테인레스라든지 유리 그릇에다가 물을 담아서 세척을 이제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이 담긴 사과를 한 20분 정도 담궈 놨다가 그 다음에 깨끗하게 헹궈서 이제 본격적으로 ABC 주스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반갑습니다. 쇼호스트 서윤입니다. 오늘 제가 주방에서 이제 앞치마를 입고 <laughs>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. 다른 게 아니고 오늘 만들어 볼 영상은 ABC 주스입니다. ABC 주스. 근데 제가 그 일주일 전에 아는 사람한테 이제 정보를 받아서 만들어 먹어봤더니 와, 화장실 정말 잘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한번 영상으로 올려봐야 되겠다 싶어서 준비를 해봤고요. 오늘 ABC 주스는 그냥 주스가 아니고 스마트 앤 세시, 다이제스트 젠 두 가지 에센셜 오일을 또 첨가해서 만들어 볼 겁니다. 잠시 카메라를 좀 밑으로 내려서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. 짠! 예, 요겁니다. 자, ABC 주스가 뭐냐면 애플, 그리고 비트, carrot, ABC 주스입니다. 요즘 세 가지 과일 야채하고요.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 앤 세시하고 다이제스트 젠 두 가지를 넣을 거예요. 에센셜 오일. 예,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이제 요 사과부터. 제가 이거는 아침에 남편한테는 ABC 주스하고 제가 직접 만든 요구르트하고 두 가지를 먹여서 보내거든요. 그래서 이미 먹었으니까 저는 제가 먹을 거라서 사과 반쪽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렇게 써니까 예전에 쇼호스트 할 때가 생각이 나네요. 제가 보통 주방용품 방송을 주로 했었거든요. 방송을 하면서 제가 만들지는 않죠. 만들지는 않고 옆에 요리 연구가 분이 이제 요리를 하시면 그거 이제 맛있다고 막 <laughs> 방송을 하던 생각이 나네요. 제가 요리는 잘 못해요. 요리는 못하는데 주스는 누구라도 만들 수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요 크기도, 과일 크기도 이제 여러분 믹서기, 주스기, 그 칼날 정도에 따라서 굵직하게 하셔도 되고요. 저는 요 믹서기가 좀 오래돼서 좀 얇게 썰고 있는 겁니다.
<laughs> 요리 잘하시는 분들은 칼질하는 것만 봐도 그 사람이 요리를 얼마나 잘하는지 안 되면서요. <laughs> 제 수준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예쁘게 봐주시고요. 요리를 잘하시는 분들이 나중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많은 분들께 좋은 정보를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저만의 방법으로 만드는 ABC 주스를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거는 좀 치울게요. 치우고 이게 조금 가까이 와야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처음에는 이제 조금 잘 갈려야 되니까 물을 약간만 넣고 또 두 번째 이제 초벌 재벌 하는 거죠. 두 번째는 물을 더 많이 넣는데 저는 방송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요. 물을 조금 많이 넣어서 잘 안 갈리더라도 그냥 무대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강도하고 시간 조절하시면 되고요. 네, 이 정도로만 할게요. 조금 더 저는 가는데요. 시간이 너무 또 길어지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해서 아이고, 다시요. 다시 이렇게 해서 이거 컵에다가 넣는 거 보여드려야지. 제가 위로 올렸을까요? 아침에 화장도 안 한 얼굴을 보여드리고 싶지는 않은데, 자, 이렇게 해서 보세요. 살짝 이게 주스인가 죽인가 잘 모를 정도로, 네, 농도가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물을 더 가미를 해서 농도를 조절하시면 돼요. 이렇게. 너무 걸쭉하다. 저는 보통은 이렇게 걸쭉하게는 안 먹는데 물 조금 더 넣어서, 물 옆에 있네요. 조금 더 넣어볼까요? 이렇게 해서 시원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음 추가하셔도 되고, 저는 얼음을 못 먹으니까. 그래서 일단은 이것부터 먹어볼게요. 지금은 이 두 가지 오일을 안 넣었습니다. 그 맛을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. 우리 남편이랑 저는 이거 먹고 나서 정말 화장실을 잘 가거든요. 예. 자, 이렇습니다. 색깔 어땠어요? 색깔. 처음에 저는 비트 색깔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. 근데 보면 볼수록 색깔이 아주 예쁘고 먹음직스럽게 또 생각이 바뀌더라고요.
어머 어머 어머, 이번에 들어온 덩어리 뭐야? 자, 에센셜 오일 넣지 않은 걸로 먹어봤습니다. 나름 뭐 사과가 들어갔기 때문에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 조금 좀 밍밍한 그런 맛이어서 저는 처음에 꿀을 타서 먹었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에센셜 오일을 생각을 한 거예요. 자꾸 뱃살도 나오고요. 아, 나이살이 이제 어쩔 수 없나 봐요. 그래서 예전에는 이 스마트 앤세시가 굉장히 그 다이어트에 좋은 대표적인 다이어트 오일이거든요. 도테라라고 하는 회사에서 나왔는데 이것은 예전에 한 방울씩만 먹었는데 안 되겠다 싶어서 조금 공격적으로 세 방울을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그리고 이것만 넣는 게 아니고 다이제스트젠이라고 해서 이거는 또 소화를 도와주는, 위가 좀 안 좋으신 분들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소화 오일이에요. 이것도 한 방울 넣어서, 안 떨어지네. 네, 넣어서 네 방울의 에센셜 오일을 이렇게 가미를 했어요. 자, 어떤 맛일지 충분히 에센셜 오일이 이 주스 안에서 잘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저어주시고요. 와, 색깔 너무 예쁘다. 오, 이상하다. 이 색깔 안 좋아했는데 보면 볼수록 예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충분히 흔들어 주고요. 자, 이렇게 흔들었죠? 다시 내려놓고 카메라를 또. 제가 이게 원래는 한 번에 쭉 찍는데 아침이라 비행기 모드로 안 해놨더니 자꾸 뭐 문자가 와가지고요. <laughs> 끊어서 자꾸 촬영을 하게 되네요. 자, 요겁니다. 맛이 어떨지. 아, 이 주스가 목 넘김이 좋아야 되는데 걸리는 게 <laughs> 너무 죄송합니다. 와, 근데 확실히 제가 지금 4방울 넣었잖아요. 너무 개운해요. 맛도 그 여러분 에센셜 오일을 안 먹어보신 분들은 약간 조금 처음에 어우 화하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데, 저처럼 에센셜 오일, 이 도테라 에센셜 오일을 많이 드셔보신 분들은 굉장히 풍미를 더 느껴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우, 좋은데요? 그리고 목 쪽이랑 요 내려가는 요 식도, 그리고 위, 여기가 그냥 시원합니다. 시원해요. 굉장히 개운하고요. 에센셜 오일 넣었기 때문에요. 이것도 한 잔 쭉 들이키시고 나중에 물을 많이 드셔주세요. 그러면 화장실도 잘 가실 거고 또 내 뱃살, 정말 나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뱃살, 여기까지 말끔하게 다이어트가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런 소원을 가져보면서 아침 건강 주스로 시작을 해봅니다.